자, 에코프로머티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지금 시간이 오후 네 시 사십 분이 돼가고 있는데, 자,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우리 가족분들 미리 겁먹지 말라, 겁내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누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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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기 백 번 입이 마르도록 얘기했어요. 입이 마르도록 계속 얘기했는데 우리 가족분들 계속 대표님 이거 어떻게 합니까? 너 딱딱도사 맞냐? 네가 무슨 딱딱도사냐? 음봉 나오니까 제가 뭐라 했어요? 종가, 종가 기준까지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항상 누누이 누누이 세력들은 장중에, 장중이라는 건 뭐예요? 얼마든지 세력들이 흔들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세력들이 어떤 놀이기가 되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이 세력은 뭐예요? 세력은 이 판을 주고 흔드는 그런 애들이에요. 도박판으로 따지면 타짜입니다. 타짜. 타짜들이 얼마나 그 심리적으로 흔들겠어요. 개인 투자들이 지금 이런 자리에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다 알고 있어요. 이십일만 원짜리 제가 누누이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이십일만 원짜리 세력들도 안다고요. 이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 자리인지 알고, 저만 알겠어요? 세력들도 알고 있습니다. 왜? 제가 세력의 어떤 차트를 만들어줬던 그 심리를 이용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가격을 알려드렸을 때 세력들이 지키고 싶어하는 자리라고요. 저는 이런 맥점을 잡아드릴 때 이십일만 원 자리가 그냥 아무렇게나 차트 분석해서 제 생각대로 한 게 아니라, 차트라는 건 뭐예요? 세력의 심리가 묻어나오는 그 차트의 모습이다. 차트가 만들어진 결과값들은 결국에 세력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세력들이 지키고 싶어하는 자리를 알 수가 있다고요. 그 자리를 저는 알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만 원짜리를 종가 기준에서 지켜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물론 이십일만 원이 깨지더라도 제가 뭐라 했어요? 깨지더라도 연기금과 투신이 물량을 던지지 않으면은 여기 깨져도 버텨야 된다. 연기금과 투신이 지금 주포 세력이기 때문에 얘네가 매수를 계속해주면 우리가 매도할 이유가 일도 없다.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 수급을 볼까요? 연기금과 투신이 어떻게 했죠? 투신은 사억을 던졌고 사억을 던졌고 연기금은 백사십칠억을 더 샀어요. 제가 뭐라 했습니까? 투신이든 연기금이든 얘네가 하루 당일 기준으로 백억 이상을 던지게 되면 백억 이상을 던지게 되면 다섯 자리까지가 백억입니다. 다섯 자리까지가 백만 원 단위니까. 그죠? 뒤에 빵빵을 더 붙여야 되죠? 그래서 백억 이상을 던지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그때는 우리가 이십일만 원짜리가 깨지면은 매도를 해야 된다고 했어요. 근데 백억 이상을 던졌습니까? 최근에 던진 적이 없어요. 그래서 연기금과 투신은 포지션 자체를 상장 이후부터 볼까요? 상장 이후부터 삼천억 넘게 담았고 투신이 천사백억 이상을 담았다는 거예요.
이런 맥점을 전부 다 알려드리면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겁먹지 말라 말씀드렸고, 오전장 브리핑 영상에서 제가 뭐라 했어요? 오전장 영상에서 주포 세력은 더 사고 있다. 뺏기지 말고 더 담아라. 패닉 셀 하지 마라 말씀드렸고, 발표 직전 폭등 시작된다. 세력은 이거를 기다리고 있다. 몽땅 담아라 말씀을 드렸다는 거. 어떤 발표예요? 다음 달에 이월 칠일 날 실적 발표에서 실적 발표. 이 발표 직전에 올라간다. 발표 직전에. 발표가 나오면 오히려 떨어져요. 그 맥점을 우리가 잡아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 영상에 다섯 시간 전 영상 보시면, 저 오전에 올려드린 영상이에요. 보시면 댓글들이 달리고 있죠. 대표님 감사합니다. 끝까지 믿고 갑니다. 쫄 필요 없다. 그렇죠. 용기가 납니다. 딱딱 대표님. 제가 쫄 필요 없다 했어요. 쫄지 말라 했어요. 왜 오전에 장대 음봉 나온다고 우리가 발발발발 떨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장중에 흔드는 거 속지 마라. 이거 빠지는 자리에서 제가 오늘 오전에 뭐라 했어요? 빠지고 있는데 주포는 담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빠지는 자리에서 주포들이 담고 있다고요. 말씀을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새 가슴이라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면 심장이 쿵쿵 떨어지네요. 딱딱도사님 말씀드리니 지금 상황이 우습네요. 에고 언제쯤 좀 도가 트려나. 자, 이거는 이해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주식에 대한 경험이 없으면 이런 상황들이 이해가 됩니다. 심장이 쿵쿵 뛰고 내가 산 주식 떨어지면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나 돈 많이 들어갔는데 이런 생각 들죠. 근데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신뢰를 계속 드리고 있어요. 믿음을 가지시라고요. 최대한 도와드리겠다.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캬, 신기하네요. 어찌 그리 딱딱 맞는지 장막판 소름 돋았음요. 그죠? 장막판에 제가 끌어올린다 했죠. 와, 신들린 맥점 오늘 잘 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릅니다. 번창하세요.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도 구독, 좋아요 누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쫄지 않겠습니다. 십만 구독 갑시다. 이런 맥점들은 주식에너지가 유일하게 알려드릴 수 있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이런 노래까지 만들었어요. 노래까지. 믿자 믿자 딱딱도사, 의심 말고 믿어보자. 모두 믿고 모두 부자 되어보자. 음을 어떻게 맞춰야 되죠? 노래를 좀 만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 일단 약간 시 같은 느낌이 나는데, 대표님 저는 아무 걱정 안 합니다. 왜요? 딱딱도사님을 믿으니까요. 이번에도 여지없이 맞추실 테니까. 제가 이 맥점들을 딱 맞춰드리고 있어요. 근데 요새 제 영상에다가 이 악플 다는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백 명 중에 한 명. 제가 마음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원래 막 악플을 신경 쓰지 않는데 어디서 어떤 영상을 잘못 봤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분명히 이 자리에서 이때 반등이 나온다 이거 맞춰드렸어요. 그렇죠? 최근에 가장 최근만 본다면, 물론 그전에도 계속 맞췄습니다. 흐름을 맞추다가 최근만 본다면 제가 이 조정 이후에 이 조정도 맞췄어요. 다른 사람들 다 올라간다, 대부분의 방송인들이 유튜버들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을 때 제가 떨어진다, 이거 눌림목자리 나온다 맞춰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반등 나올 거다 했는데 제가 이때 뭐라 했어요? 반등 이제 나오는데 원래 올라갈 자리인데 횡보한다 했죠. 왜? 올라갈 자리가 맞는데 횡보한다 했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북한 리스크. 북한 리스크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예멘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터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부족하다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기억이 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댓글에다가 기억남, 기억이 남이라고 댓글 달아주세요. 그래서 당분간 기간 조정, 횡보하는 시간을 좀 만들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맥점들을 정확하게 맞춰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이 저한테 이런 댓글들을 남기시는 거예요. 신뢰의 댓글들. 진짜 소름 돋네요. 와, 할 말이 없네요. 진짜 진짜 영상 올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소름이 돋는다는 거예요. 막판 지렸습니다. 과연 이십일만짜리 지켜줄까 했는데 이십이만까지 돌파도 하고 여튼 방송 덕분에 멘탈 잡기 좋습니다. 도사님 믿고 기다렸거든요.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 보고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딱딱도사 정말 도사요. 야, 겁난다. 어쩜 이렇게 맞아요. 점쟁이 수준이에요. 도사님. 감사합니다. 종가 소름 딱딱. 믿었습니다. 역시 마지막에 말아올리네요. 이런 맥점들을 정확하게 맞춰드리고 있다. 누가? 주식 에너지만 유일하게. 종가 말아올린다. 종가 기준 이십일만 원 위로 끌어올린다. 이십일만 원 근처에서 그냥 매수해라. 믿고 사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맥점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데 맥점만 따라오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도 다음 주에 주가 어떻게 흘러갈지 월요일부터 이 맥점들 알려드릴 거고 영상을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겠고 서론이 좀 길어졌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가족분들이 저를 응원해주시는 마음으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머티 관련해서 제가 정확한 맥점들을 이 소통방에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입장하셔서 대응을 받으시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 오전에도 엘에스 머티리얼즈와 에코프로머티 이런 종목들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렸죠. 오전 여덟 시 오십육 분. 자, 뭐라 했어요? 여덟 시 오십육 분에 이십일만 원 가격 종가 기준 이탈하지 않을 시 홀딩해라. 뭐라고요? 종가 기준. 장중이 아니에요. 장중. 장중 아닙니다. 종가 기준. 종가가 뭐예요? 장 마감 기준. 이탈하지 않을 시 홀딩해라. 연기금 투신 당일 수급 백억 이상. 당일 수급이 백억 이상 이탈하지 않을 시 홀딩해라. 이 두 가지 조건 모두 해당될 경우에만 매도하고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홀딩해라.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언제? 오전 여덟 시 오십육 분에. 이거 날짜 언제예요? 오늘이에요. 일월 십구일 금요일. 이런 맥점들을 꾸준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우리가 지금 이런 자리에 오면은 패닉이 오고 음봉이 나오면 떨리고 대표님 영상 빨리 올려주세요 이러는데 영상보다 더 빨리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입장하시라 했어요. 왜 무료인데 무료로 제가 대응을 도와드리는데 왜 입장을 안 하세요? 입장하셔서 안전하게 대응하시기 바라겠고 우리의 중요한 목적이 뭐예요? 목적. 아직 목적을 못 이뤘어요. 에코프로 머티로 수익이 나는 구간에서 수익을 정확하게 내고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매도 타점이에요. 매도 타점을 잘 잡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주식에너지는 이 매도 타점까지 기가 막히게 잡아드릴 수 있다. 제가 가장 자신 있는 게 뭐냐면 매도 타점이에요. 그거는 과거에 주식에너지를 지금 자리까지 올려놨던 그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뭐 셀바스, 이엠플러스, 뭐 삼부토건, 금양, 에코프로, 그죠? 포스코디엑스 이런 종목들 전부 다 매도 타점을 제가 유일하게 대한민국 유튜버 중에 정확한 맥점들을 잡아드렸던 이력이 있어요. 그래서 매도 타점만큼 뭐 휴림로봇도 그렇고요.
과거에 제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셨던 분들, 아직까지 제 영상 보신 분들 계세요. 휴림로봇 보셨던 주주분들이 아직도 제 영상 봅니다. 휴림로봇 제가 작년 유월에 했던 종목이에요. 작년 유월에. 아, 재작년 유월이다. 재작년. 이천이십이 년에 했던 종목이에요. 근데 아직까지도 제 영상을 보신다고요. 그래서 이런 매도 타점에 대해서 잘 잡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소통방에 입장하셔야지만 이런 실시간적인 매도 타점까지 받아보실 수 있다 말씀을 좀 드리겠고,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지금 몇 명이냐, 칠백 명이 넘게 입장하셨고, 입장을 하시면 제가 에코프로머티 대응과 더불어서 에코프로머티를 우리가 수익률을 최대한 극대화시키면서 후속주까지 드리고 있어요. 후속주. 제가 에코프로머티를 포스코 디엑스의 후속주로 드렸고, 에코프로머티의 후속주로 엘에스머트라는 종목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엘에스머트의 후속주도 지금 준비가 돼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 제가 엘에스머티리얼즈를 가장 최근에 드렸기 때문에 보여드리면 십이월 십이일 날 이만 이천 원짜리에서 추천드렸어요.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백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수익이 나신 분들 수익 인증 문자를 좀 보내달라 요청드렸는데 실제로 문자가 이렇게 왔죠. 엘에스머트 수익 크게 났습니다. 고맙습니다. 텔레방에서 돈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자가 왔고 수익 인증 내용까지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보시면 이 내용과 이 내용이 동일한 내용이에요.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 밖에도 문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 제가 시간 관계상 다 보여드릴 순 없고 몇 가지 기억에 남는 문자만 가져왔어요. 보시면 딱딱도사님은 저에게 은인이십니다. 올해 셀바스 때부터 대표님 말하는데 작년에 혼자 투자하며 이룬 돈 거의 다 복구됐네요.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문자가 왔어요. 자, 이분은 제가 왜 기억에 남냐면 일억 칠천가량을 혼자서 투자하시다가 손실을 보셨던 분이에요. 그러다가 우연찮게 주식에너지 영상, 셀바스 영상을 보시면서 그때부터 꾸준하게 셀바스의 후속주로 이엠플러스, 금양, 에코프로, 포스코디엑스 이런 종목들 쭉쭉 받으시면서 수익을 꾸준하게 내시면서 일억 오천가량 수익 전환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에코프로 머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시작으로 해서 에코프로 머티를 시작으로 해서 후속주까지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준비된 후속주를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받아보시기 바라겠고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문자를 제가 받으면은 답장 문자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초대 링크를 주식에너지라는 표시를 해서 제가 초대 링크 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하신 이후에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가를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십일만 원 기가 막히게 아래꼬리 달면서 끌어올렸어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그냥 무릎을 탁 칠 수 있는 그만큼의 엄청난 분석이 나와줬다. 맥점을 정확하게 딱딱딱 짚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그래서 증명을 하고 있잖아요. 증명을. 지금 몇 번째입니까? 이날도 장중에 이십만 팔천 원짜리까지 빼졌을 때 제가 뭐라 했어요? 끌어올린다. 양봉 끌어올린다. 이날 급등 나오는 날이다.
이때도 맥점을 딱 맞춰드렸어요. 일월 십육일 날. 자, 일월 십육일 날 제가 대응했던 내용 보실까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다. 일월 십육일 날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자, 오전에 제가 뭐라 했어요? 오전에. 오늘 시가 갭하락 출발한다. 이때 갭하락 출발했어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출발했어요. 이날. 이날. 그죠? 마이너스 삼 퍼센트 출발했는데 제가 뭐라 했냐면 눌림목짜리 종가까지 이십일만 원짜리 체크하시면 되고 갭하락 이후에 양봉으로 끌어올리면서 뭐라고요? 양봉으로 끌어올리면서 이십일만 원 위에서 끝낼 가능성 높아 보인다. 어떻게 됐어요? 이날. 이날에 설명드린 거예요. 일월 십육일 날. 장 초반에 갭하락 삼 점 구삼 퍼센트 이십일만 원 깨졌죠. 그러다가 종가 어떻게 됐어요? 삼 퍼센트 이십이만 삼천오백 원. 양봉으로 끌어올리면서 끝난다. 그대로 맞췄죠? 제가 이걸 어떻게 맞췄을까요? 오전 아홉 시 사 분에. 정확하게 이 세력의 심리를 이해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세력의 심리가 뭘까요? 이월 칠일 날 뭐가 있어요? 작년 사 분기 매출에 대한 발표가 있습니다. 실적 발표가 있어요. 자, 실적이 어떻게 나왔어요? 에코프로머티 실적 전년 대비해서 좋게 나왔습니다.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왜냐? 하이니켈 전구체가 지금 전세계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고 있어요. 특히나 에코프로머티는 non-China, 중국을 제외하고는 일 등이에요. 일 등. 전세계 capa, 전세계 생산량, 전세계 점유율, non-China, 중국 제외하면 일 등이다. 중국을 제외하면은 에코프로머티가 점유율이 십팔 퍼센트로 일 등. 그 뒤에 유럽 기업들과 일본 기업들이 있고요. 그리고 한 오 등쯤에, 사 등인가 오 등쯤에 포스코 퓨처엠이 있어요. 얘가 구 퍼센트 비중이. 두 배 차이 나죠. 에코프로머티가 독보적인 일 등이라고요. 중국을 다 포함했을 때는 capa가 에코프로머티가 사 등인가 오 등이에요. 중국 다 포함했을 때. 근데 중국은 이제 나가리에요. 나가리. 왜 나가리에요? 미국에서 중국을 제한하고 있잖아요. 탈중국 하고 있잖아요. 탈중국. 아이알에이 정책만 보더라도 야, 중국산 광물 사용하면은 보조금 지원 안 해. 이천이십오 년부터 너네 전기차 보조금 못 받아. 이렇게 해버리니까 전기차 업체들, 배터리 업체들 어떻게 돼요? 중국산 쓰겠어요? 안 쓴다고요. 중국산 하이니켈 전구체 쓰는 순간 보조금을 못 받아요. 그러면 미국에서 미국 땅덩어리가 넓, 넓죠. 미국에 지금 공장 부지를 막 세우고 있어요. 일본도 세우고 있고 우리나라도 세우고 있단 말이에요. 세우고 있는데 여기다가 지금 중국산 광물을 만약 수입해다 써요. 중국산 광물을. 그러면은 보조금 지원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공장 세워서 사업하는데 세금을 얼마나 때려 맞을 거고, 그죠? 세금이 어마어마합니다. 미국은. 얘네 다 철수해야 돼요. 그러면 보조금 못 받으면, 세액 지원 못 받으면은 철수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중국산 다 빼야죠. 근데 지금 아직까지도 중국산 광물이 비중이 구십 퍼센트예요. 부품 같은 경우는 그래도 국내산으로 많이 바꿨어요. 국내산 또는 아니면 미국과 에프티에이가 체결되어 있는 국가에서 생산해가지고 가공해가지고 그걸로 다 바꾸고 있는데, 광물 같은 경우는 중국 capa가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광물, materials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는다. 그 중에서도 non-China를 실행하고 있는 논차이나를 기술적으로 해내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주목을 받는데 그게 바로 에코프로머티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실적까지 펌핑이 되고 있고 이천이십사 년의 실적은 전망치가 더 좋아요. 컨센서스가 굉장히 높게 지금 측정이 되고 있다고요. 이런 것들의 시장 전망성이 반영이 되면서 실적이 나오면서 동시에 뭐가 나와요? 전망치가 나와요. 이천이십사 년의 전망치. 실적만 나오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천이십사 년의 전망치, 기대치가 있단 말이에요. 그 기대치를 상회하는지, 기대치에 부합하는지 이런 내용들을 좀 보면서 기대감이 높아지는 시기가 오는데 그 시기가 이월 초, 일월 말이 될 거예요. 그 시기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지금 당장은 원래 올라가야 되는 자리인데 왜 못 올라가요? 횡보장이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 횡보장. 지금 예멘 반군 이쪽의 이슈가 좀 생각보다 큽니다. 미국과 영국과 지금 연합군들이 막 지금 예멘을 좀 저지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하마스, 이스라엘도 아직 안 끝났어요. 이것도 여기저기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단 말이에요. 이것도 안 끝나고 러시아, 우크라이나도 사실 안 끝났어요. 완벽하게 안 끝났어요. 거기다가 지금 북한까지 또 난리죠. 북한이 또 뭐 전쟁 한다 만다 해가지고 우리나라도 지금 긴장 상태고 일본과 미국과 우리나라와 한일미, 그죠? 한미일, 한미일 동맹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 이제 동해랑 막 서해에서 그거 했단 말이에요. 항공모함 띄워놓고 또 훈련했어요. 북한이 나대니까 야 너네 까불지 마 이러면서 항공모함 딱 띄운 거예요. 겁주려고. 그죠? 그러니까 긴장감이 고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긴장감이 고조가 되면 외국인들 자금이 안 들어와요. 특히나 이 시장에는 선진국 시장이 있고 신흥국 시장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금융시장은 신흥국이에요. 왜냐면 우리나라 금융시장이 좀 많이 후진국스럽죠. 썩었습니다. 썩어 빠졌어요. 솔직히 말하면 금융제도를 많이 바꿔야 돼요. 주식시장을 많이 뜯어 고쳐야 됩니다. 아직까지도 이 판을 깔고 있는 이 거래소도 있죠. 거래소. 이 거래소와 증권사들. 얘네들이 뭐예요? 타짜죠? 타짜. 도박판으로 따지면 타짜예요. 이 판을 깔아준 애들이에요. 판을 깔아준 애들. 얘네들을 위해서 이 법들이 짜져 있어요. 이 굴레가 짜져 있다고요. 이 개인 투자자들이 보호받을 수 있는 어떤 법들이 굉장히 부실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선진국 시장이 될 수 없어요. 엠에스시아이에서 절대 그런 시장을 선진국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다 신흥국으로 다 빼버려요. 왜? 부실하니까 제도가. 제도가 부실하니까 이걸 선진국으로 해서 패시브 자금 많이 때려 넣을 수 있는 그런 명분이 없는 거예요. 패시브는 엠에스시아이에서 추종하는 어떤 펀드 자금이에요. 뭐 이 펀드에 투자하려는 투자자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투자자들은 엠에스시아이를 믿고 투자하는 건데 엠에스시아이가 대한민국 같은 나라를 선진국으로 지정해버리면은 이거 투자했다가 잘못되면은 엠에스시아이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엠에스시아이도 우리나라 그냥 신흥국으로 빼버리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신흥국 시장이면은 시장에 어떤 악재가 터지면은 주가는 밀리는 겁니다. 더 크게 밀려요. 자금들이 다 빠져나간다. 왜냐? 패시브성 자금보다 액티브성 자금이 많기 때문에 그냥 싹 다 빠져나간다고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갈 것도 못 올라가는 겁니다. 수급이 약하니까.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가 어느 정도 일단락이 돼야지만 주가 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고, 지금 에코프로머티를 일월 말 정도에서 일월 말 정도에서 이월 한 초 정도 상승의 어떤 타이밍을 좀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전에 먼저 움직일 수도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를 좀 보고 있다 보시면 돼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봐야 되는 것들은 연기금 물량을 계속 늘려갈 수 있는지, 투신 물량을 계속 보유하고 있는지 이거를 보시면 되고, 지금까지의 모습 봐서는 아직까지는 물량을 계속 확보하고 있는 모습들, 주도권을 뺏기지 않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죠? 결국 주도권자는 연기금과 투신이고 얘네들의 수급이 받쳐준다면 계속 이런 식의 버텨주는 모습을 좀 보여줄 거고요. 그리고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때는 더 강하게 매수세를 실어줄 수 있겠죠. 이거를 참고하시면 되고, 가격적인 맥점은 종가 기준, 장중에 빠지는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종가 기준 이십일만 원짜리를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이런 댓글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돼요. 정말 감사드리고, 이런 댓글들이 저에게 책임감이라는 걸 더 불러일으키니까 댓글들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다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 정확한 맥점들을 알려드렸는데 맥점 이해가 잘 되셨다면 딱딱 이해가 잘 됐음, 머릿속에 쏙쏙 잘 들어왔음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고, 에코프로머티 관련해서 정확한 대응 전략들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면서 에코프로머티 우리가 최종 목표가까지 안전하게 좀 마지막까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셔서 에코프로머티 대응과 후속주까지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오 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